이번 시간에는 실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실수라고 하는 것은 유리수와 무리수를 통틀어서 실수라고 하고, 실수를 분류를 하면 유리수와 무리수로 분류할 수 있으며, 유리수는 다시 정수와 정수 아닌 유리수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이때 정수는 양의 정수라고 하는 자연수와 영과 음의 정수로 분류되며, 정수 아닌 유리수는 유한소수와 순환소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때 순환하는 소수에는 소수점 아래의 수가 모두 순환소수로 이루어진 순순환소수와 소수점 아래가 순환하는 소수와 순환하지 않는 소수로 이루어져 있는 혼순환소수가 있겠습니다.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를 무리수라고 합니다. 삼십칠 번은 다음 수들을 유리수와 무리수로 나누라 라고 했는데, 루트 칠은 근호 안의 수가 제곱수가 아니므로 무리수죠. 루트 십도 마찬가지로 무리수, 루트 일은 일은 일의 제곱이니까 밖으로 나와서 역시 일이니까 유리수가 되겠죠. 영 점 영일은 영 점 일의 제곱수이므로 유리수가 되겠습니다. 십육분의 구도 십육과 구가 각각 제곱수니까 사분의 삼의 제곱이 십육분의 구죠. 따라서 유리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 번은 역시 루트 마이너스 오의 제곱은 루트 오의 제곱과 같아서 오가 되죠. 따라서 유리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삼십팔 번은 역시 무리수를 찾는 문제인데 영과 일은 유리수죠. 루트 이는 무리수, 마이너스 루트 사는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유리수죠. 영 점 오도 무리수가 되겠습니다. 제곱근 안의 수가 제곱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십오분의 십육도 제곱수니까 유리수죠. 따라서 무리수는 루트 이와 루트 영 점 오가 되겠습니다. 삼십구 번은 다음 수 중 무리수는 일 번을 보면 유리수죠. 이 번은 루트 십팔이 제곱수가 아니므로 무리수가 되겠습니다. 삼 번은 순환소수는 유리수죠. 사 번은 유리수, 오 번도 근호 안에 육십사가 팔의 제곱이므로 유리수죠. 계산 결과는 루트의 팔의 제곱이므로 팔이 되겠죠. 영 점 구는 제곱수가 아니므로 무리수가 되겠습니다. 사십 번은 다음 수 중에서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아닌 것은 이라고 했죠. 자, 여기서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라고 하면 무리수가 되겠습니다. 즉 무리수가 아닌 것은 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따라서 일 번을 보면은 무리수, 이 번도 무리수, 삼 번도 무리수죠. 제곱수가 아니므로 근호안의 수가 제곱수인 사 번은 유리수가 되겠습니다. 루트 구는 삼의 제곱에 루트니까 삼이 되겠죠. 루트 십도 무리수죠. 따라서 무리수가 아닌 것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사십일 번은 다음 중 유리수, 사십일 번은 다음 중 유리수는 이라고 했는데 일 번은 무리수죠. 이 번도 무리수 더하기 무리수로 무리수가 되겠습니다. 무리수 더하기 무리수는 모두 무리수는 아니죠. 예를 들어서 루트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를 하면 영이 되니까 유리수가 될 때도 있습니다. 삼 번은 사분의 파이는 파이가 무리수니까 무리수라고 할 수 있고, 사 번은 영 점 삼의 제곱이 영 점 영구죠. 따라서 유리수가 되겠습니다. 오 번은 이십오분의 이는 제곱수가 아니므로 무리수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유리수인 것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실수와 수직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유리수와 수직선에 대해서 알아보면 서로 다른 임의의 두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고 이 유리수들은 각각 수직선 위에 한 점에 대응시킬 수 있습니다. 수직선상의 영과 일 사이의 유리수에 대해서 알아보면 영과 일의 중점은 이분의 일이죠. 또 이분의 일과 영의 중점은 사분의 일, 영과 사분의 일의 중점은 다시 이분의 일을 곱한 팔분의 일, 이런 식으로 해서 중점이 무수히 많이 생겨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두 번째, 두 수 에이비 사이의 중점을 M이라고 하면 중점의 좌표는 이분의 A 플러스 B. 따라서 A와 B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중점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따라서 서로 다른 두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고 그 유리수는 모두 수직선 위에 나타낼 수가 있다. 다음은 무리수와 수직선에 대해서 알아보면 유리수와 수직선과 마찬가지로 서로 다른 임의의 두 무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고 이 무리수들은 각각 수직선 위에 한 점에 대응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루트 오와 루트 육 사이의 무리수에 대해서 알아보면 루트 오에 영 점 일, 영 점 영일, 영 점 영영일 이런 식으로 해서 무수히 많은 무리수를 찾을 수 있죠. 또 루트 육에서 영 점 일을 빼거나 영 점 영일 또는 영 점 영영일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조그만한 소수들을 뺄 수가 있죠. 따라서 서로 다른 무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고 이 무리수들을 모두 수직선 위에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무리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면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루트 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예를 들면 오른쪽 그림의 영과 일을 밑변으로 하는 삼각형에 대해서 알아보면 밑변의 길이가 일, 높이가 일이므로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은 루트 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x제곱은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가 되니까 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는 책에서와 같이 삼각형 에이비오의 네 배가 한 변이 x인 정사각형의 넓이에 해당이 되므로 사 곱하기 삼각형의 넓이를 하면 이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는 직관적으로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 안에 각 변의 중점을 이은 정사각형을 생각하면 한 변의 길이가 x이고 넓이는 큰 정사각형의 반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따라서 사의 반인 이라는 것을 바로 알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x제곱이 이니까 x는 이의 제곱근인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고 이때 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영보다 크므로 루트 이가 되겠죠. 따라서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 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상으로 실수와 수직선에서 정리를 하면은 서로 다른 임의의 두 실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실수가 있고 수직선은 유리수와 무리수, 즉 실수에 대응하는 점들 전체로 완전히 메울 수 있다. 실수라는 수직선은 유리수와 무리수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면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무한소수는 무리수이다 라고 했죠. 무한소수는 모두 무리수는 아니죠. 앞에서 본 것과 같이 순환하는 무한소수는 유리수니까 일 번은 옳지 않습니다. 일 번은 순환하는 무한소수는 유리수이기 때문입니다. 이 번과 삼, 사, 오 번을 보면 유리수가 아닌 실수는 무리수, 옳죠. 모든 실수는 수직선 위에 나타낼 수 있죠. 또 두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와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다는 것을 방금 알아봤죠. 사십삼 번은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보기 일 번을 보면은 일과 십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자연수가 있다. 무수히 많은 자연수가 아니죠. 자연수는 일과 십 사이에 있는 자연수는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만 있죠. 그래서 일 번이 옳지 않겠습니다. 이 번은 영과 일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맞죠? 루트 이와 루트 삼 사이, 즉 무리수와 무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다. 삼 번도 옳습니다.
사 번은 오분의 일과 삼분의 일은 각각 유리수죠. 유리수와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다. 맞죠? 오 번은 루트 삼과 이 사이에는 정수는 없다. 루트 삼과 이 사이에는 정수는 없다고 했는데 오 번은 루트 삼과 이 사이에 정수는 없다라고 했는데 정수는 없죠. 예. 사십사 번을 보면 두 무리수 루트 이와 루트 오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루트 이보다 루트 오가 더 크다. 맞죠? 근호 안의 수가 클 경우에 근호를 포함한 무리수도 크다. 이 번은 루트 이 플러스 이는 루트 오보다 크다. 루트 이 플러스 이는 루트 이가 일보다 크고 이를 더했으니까 삼보다 크죠. 루트 오는 삼보다 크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번도 옳습니다. 삼 번을 보면 루트 이와 루트 오 사이에 있는 정수는 두 개가 있다라고 했는데 루트 이와 루트 오 사이에는 정수는 이밖에 없습니다. 루트 이와 루트 오 사이에는 루트 사가 이가 되므로 이밖에 없죠. 한 개가 되겠습니다. 루트 이와 루트 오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무수히 많은 무리수와 유리수가 있죠. 따라서 사 번과 오 번은 옳습니다. 그래서 사십사 번에는 삼 번이 옳지 않은 것이 되겠습니다. 사십오 번은 두 수 마이너스 이와 루트 삼 사이에 있는 수에 대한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이라고 했는데 일 번 보면은 수직선을 하나 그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영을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일, 이. 루트 삼은 이보다 작은 수이므로 일과 이 사이의 수죠. 그래서 루트 삼을 표시를 해보면 일과 이 사이의 어떤 루트 삼의 크기를 갖는 수가 일과 이 사이에 루트 삼이 있겠죠. 자, 루트 그러면 마이너스 이와 루트 삼 사이에 있는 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는 포함하지 않고 루트 삼도 포함하지 않으면서 그 사이 수를 그려보면 마이너스 일, 영, 일 세 개의 정수가 있죠. 따라서 옳은 것은 자연수는 두 개가 아니고 하나죠. 일, 하나. 정수는 세 개가 옳습니다. 유리수는 유한개이다. 유리수는 무수히 많죠. 무리수는 없다고 했는데 무리수도 마찬가지로 무수히 많이 있습니다. 실수는 무한히 많다. 오 번이 맞죠. 따라서 이 번과 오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사십육 번은 아래 수직선 위의 점 A에 대응하는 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단 A는 이를 중심으로 정사각형의 대각선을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렸을 때 수직선과의 교점이라고 했죠.
그러면 한 변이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에서 반은 직사각형이죠. 밑변이 일, 높이가 일인 직사각형이므로 피타고라스 정리를 적용하면 빗변의 길이는 루트 이, 즉 대각선의 길이가 루트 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A는 이에다가 루트 이를 더한 것이므로 A의 좌표는 이 플러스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사십칠 번은 그림에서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이다. 비피와 비디, 에이큐와 에이씨의 길이가 같을 때 피큐의 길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죠. 자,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이므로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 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P의 좌표는 B에서 왼쪽으로 루트 이만큼 왔으니까 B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Q의 좌표는 마찬가지로 A에서 루트 이만큼 오른쪽으로 이동한 거니까 A 플러스 루트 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피큐의 길이를 보면 피큐는 Q에서 B의 좌표를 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 플러스 루트 이에서 빼기 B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니까 정리를 하면 A 마이너스 B에 플러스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이가 되니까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되겠죠. 이때 A 마이너스 B의 길이는 수직선에서 A가 왼쪽에 있으므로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사십팔 번은 오른쪽 그림에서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정사각형이고 에이씨와 에이피의 길이가 같을 때 점 P에 대응하는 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죠. 자, 점 P라는 것은 A에서 P만큼 이동한 거니까 에이씨의 길이를 알면 에이씨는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제곱을 하면 빗변의 제곱은 직각을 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으니까 삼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과 같죠. 따라서 십팔이 되고 에이씨는 길이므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팔에서 양의 제곱근인 루트 십팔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P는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더하기 루트 십팔이 되겠습니다. 이때 루트 십팔은 구 곱하기 이가 되므로 구는 삼의 제곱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사십구 번 오른쪽 그림에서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한 변의 길이가 삼인 정사각형에 내접하는 사각형이고 비씨와 비피의 길이가 같을 때 점 P에 대응하는 수를 구하여라. 비씨만 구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비씨를 구해보면 밑변의 길이가 일이고 높이가 이인 직각삼각형의 빗변에 해당이 되므로 비씨의 제곱은 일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과 같죠. 따라서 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비씨는 양의 제곱근인 루트 오가 되겠죠. 따라서 P의 좌표는 일에서 루트 오를 더한 것이 되겠죠. 그래서 일 플러스 루트 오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실수의 대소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실수의 대소관계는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에이 마이너스 비가 영보다 크면 A가 B보다 크고 에이 마이너스 비가 영이면 A와 B가 같고 에이 마이너스 비가 영보다 적으면 A가 B보다 작은 것이 됩니다. 이때 에이 마이너스 비가 영보다 큰 곳에서 A가 B보다 크면 양변에서 B를 빼면 좌변은 에이 마이너스 비, 우변은 영이 되죠. 따라서 에이 마이너스 비는 영보다 크고 양변에서 B를 빼게 되면은 비 마이너스 A는 영보다 작게 됩니다. 그리고 두 수가 같은 것일 때 에이 마이너스 비는 영이 되죠. A가 B보다 작으면 에이 마이너스 비는 영보다 작고 비 마이너스 A는 영보다 크게 되죠. 참고는, 참고로 양수는 음수보다 크죠. 그리고 양수는 영보다 크고 음수는 영보다 작고 두 양수에서는 절대값이 큰 수가 크죠. 예를 들어서 이와 삼이 있으면 절대값이 큰 삼이 이보다 크겠죠. 그러나 두 음수에서는 절대값이 큰 수가 작습니다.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삼이 있으면 절대값이 작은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게 되겠죠. 예를 들면 다음 두 수의 대소를 비교하여라 라고 했죠. 먼저 삼 마이너스 루트 오와 이를 비교하면 삼 마이너스 루트 오에서 이를 뺍니다. 그러면 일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되고 일이 루트 오보다 작기 때문에 영보다 작죠. 따라서 영보다 작으니까 앞에인 삼 마이너스 루트 오가 뒤에 수인 이보다 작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삼 플러스 루트 오와 루트 오 플러스 루트 십의 대소 비교에서는 삼 플러스 루트 오에서 루트 오 플러스 루트 십을 빼면 괄호를 풀고 정리해서 유리수 부분은 삼, 무리수 부분은 루트 십이 되죠. 이때 삼은 제곱을 하면 구가 되고 루트 십을 제곱하면 십이니까 구에서 십을 빼면 영보다 적죠. 따라서 뒤에 수인 루트 오 플러스 루트 십이 삼 플러스 루트 오보다 크게 되겠습니다.
오십 번은 두 수의 대소를 비교하여라 라고 했죠. 그러면은 조금 전에 본 것처럼 이에서 빼기 루트 삼 플러스 일을 합니다. 그러면 계산 결과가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죠. 이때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은 루트 삼이 제곱하면 삼이고 일을 제곱하면 일이니까 영보다 작죠. 따라서 루트 삼 플러스 일이 이보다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루트 오 플러스 이에서 사를 빼면 루트 오 마이너스 이가 되죠. 이때 루트 오가 이보다 크죠. 제곱을 한 수는 오, 사니까 영보다 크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루트 오 플러스 이가 사보다 큽니다. 삼 번도 사 마이너스 루트 육에서 빼기 사 마이너스 루트 칠을 빼면 마이너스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칠이 되죠. 루트 칠이 루트 육보다 크므로 영보다 크겠죠. 따라서 사 마이너스 루트 육이 사 마이너스 루트 칠보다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 번도 앞에 수인 루트 십 마이너스 루트 이에서 빼기 삼 마이너스 루트 이를 하면 정리하면 루트 십 마이너스 삼이 되죠. 루트 십은 제곱하면 십이고 삼은 제곱하면 구니까 루트 십이 삼보다 크죠. 따라서 영보다 크니까 루트 십 마이너스 루트 이가 삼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